8월 마지막 날입니다. 8월 한 달을 하나님께서 또 주관해 주시고 또 인도해 주심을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 찬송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또 이 한 달을 잘 마무리하고 또 9월을 시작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의 가정과 또 생업과 일터 위에 함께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두 번째 편지를 쓴 이유가 대략 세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 이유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환란이 지속되는 상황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1장에서 환란 중에도 성도들이 흔들리지 않고 굳게 서도록 다시 권면하는 의미에서 이 편지를 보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이 환란이 지속되는 가운데 여러 가지 사회 정치적인 어려움들이 있고 또 특별히 당시에는 종교적인 박해가 안팎으로 있었고 환란이 틈을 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 종말에 대해서 엉터리 주장하는 거짓 사이비 이단, 거짓 예언자들이 있었죠. 이들이 엉터리 주장을 하면서 교묘하게 사람들을, 교우들을 미혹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2장에서 이런 엉터리 거짓 예언들에 대해서, 거짓 주장에 대해서 현혹되지 말고 사도 바울과 또 말씀 사역자들이 이전부터 가르쳐왔던 그 복음을 잘 붙들라 권면하는 말씀을 2장에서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이렇게 종말에 대해서 거짓된 주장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미혹되는 교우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미혹되어서 무절제하고 또 무절제하게 살면서 일은 하지 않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그런 교우들이 교회 안에 발생했던 것이죠. 그런 상황 때문에 이 두 번째 편지를 쓴 겁니다. 현실에서는 견디기 힘든 일들이 계속되고 있고 또 주위에서는 주님의 날이 이미 이르렀다라는 이런 소문들이 돌고 정말 올 것이 왔나 보구나 하는 생각이 사람들에게 퍼져나갔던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이제 남은 것은 마지막 최종 심판의 때만 남았다. 이렇게 보였겠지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 특히 믿음이 어린 교우들에게, 이 말씀의 뿌리가 깊지 못한 이 교우들에게 자연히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야, 이제 세상이 끝나겠구나. 그러니 일할 필요가 없지 않나? 지금 상황에서 일하는 것이 뭐가 중요하겠는가? 어차피 끝날 것. 이제 남은 시간이라도 먹고 즐기고 마음대로 살자.
이래도 소용없다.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들이 들었던 거죠. 이런 생각 때문에 어떤 교우들은 스스로 일은 하지 않으면서 무절제하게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바른 전통을 따르지 않았던 겁니다. 이런 영향이 교회에 점점 퍼질 수 있는 그런 분위기였던 것이죠. 곰팡이가 피면 금방 주위로 확산되어 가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오늘 3장에서 아주 강한 어조로 명령하면서 권면하는 겁니다. 6절을 한번 보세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명령합니다. 무절제하게 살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을 따르지 않는 모든 신도를 멀리하십시오. 강하게 말하죠. 우리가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이미 본 것처럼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한 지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라서 믿음의 역사가 있었죠. 또 사랑의 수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소망의 인내를 품고 있었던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의 교회와 성도들에게 좋은 소문이 날 정도로 바람직한 교회였습니다. 하지만 데살로니가 교우들 중에는 심지가 곧지 못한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신앙이 깊지 못해서 쉽게 거짓된 주장에 미혹되는 사람들도 있었던 겁니다. 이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듣는 데서 생기죠. 그 말씀을 듣고 또 마음에 간직하고 인내 가운데 삶으로 실천하는 가운데 믿음은 성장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거나 들어도 그냥 흘려 듣거나 마음에 간직해서 일상생활에서 실천하지 않는다면 믿음이 성장하기 어렵겠지요. 이런 사람들은 두 종류로 반응이 나타납니다. 하나는 자기 스스로는 신앙이 있고 열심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바른 말씀의 교리에 기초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 의를 세우려고 하기 때문에 신앙이 자라기보다는 그릇된 방향으로 가기 쉽습니다. 로마서 10장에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씀했죠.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하나님의 열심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지식을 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를 복종치 아니한다. 자기 스스로는 믿음이 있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열심히 있다 생각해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의를 나타내려고, 자기가 맞다, 자기가 옳다, 그런 주장을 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의를 거스르고 복종치 않은 그런 모습이죠. 그릇된 지식과 편견에서 비롯된 잘못된 방향으로 열심을 내는 그런 반응이 하나가 있고요. 또 반대로 그릇된 지식과 편견 때문에 게으름에 빠지는 사람들도 있어요. 교회를 멀리하고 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지 않고 그냥 게으름에 빠져서 사는 사람들이죠. 데살로니가 교회에는 이렇게 두 번째 부류, 게으름에 빠져서 그냥 무절제하게 사는 거예요. 그냥 저냥 막 살아가는 거예요. 규모 없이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 교우들이 있었던 거예요. 이들은 어떻습니까? 게을러서 자신의 일을 하지 않아요. 자신의 일만 하지 않는 건 고사하고 일만 만들어요. 그래서 막 다툼을 일으키는 말을 행하고 말을 일삼고 그런 행동을 저지르면서 다른 교우들에게까지 피해를 주는 그런 사람들인 거예요. 10절을 보세요. 우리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 일하기를 싫어하는 사람은 먹지도 말라 하고 거듭 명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들으니 여러분 가운데는 무절제하게 살면서 일은 하지 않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사람이 더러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권면합니까? 이런 사람들에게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명하여 또 권면합니다. 조용히 일해서 자기가 먹을 것을 자기가 벌어서 먹으십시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무절제하게 산다라는 말을 개역개정에서는 규모 없이 행한다 이렇게 표현해요. 규모 없이 행한다는 건 뭐예요? 규모가 없다는 것은 자기가 지켜야 될 자리에서 떠나버리는 거예요. 성도의 자리에서 떠나버리는 거예요. 교우의 자리에서 떠나버리는 거예요. 질서가 없는 거예요. 그건 달리 말하면 규모가 없다라는 것은 이렇게 다 반대로 규모를 가진다는 것, 규모 있게 산다는 건 뭐예요? 자기 혼자만 생각하지 않고 공동체 전체를 고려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동체 전체의 덕을 세우고 조화를 이루는데 신중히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을 규모 있게 행한다 그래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의 표준이다라고 하는 것은 그 말씀을 따를 때 그것이 우리를 구속하거나 불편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삶이야말로 가장 바람직하고 조화롭고 온전한 삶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그 말씀을 듣지 않거나 들어도 흘려듣거나 마음에 담아두지 않고 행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어떻게 됩니까? 자기 생각대로 세상의 편견대로 규모 없이 사는 거죠. 무절제하게 사는 거예요. 그러니 그 삶이 온전해질 수가 없죠. 하나님의 평강이 그 자리에 머무를 수가 없어요.
혼란이 계속되고 다툼이 생기고 무절제한 삶의 열매들을 스스로 자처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바른 신앙을 갖는다는 것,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고 따른다는 것은 그 삶이 이 혼탁한 세상 속에서도 질서를 찾게 되고 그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안정을 발견하게 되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게 되지요. 설사 이 세상이 주는 여러 가지 유혹과 시험과 환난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억하고 그것을 붙들고 인내하면서 그 길을 뚫고 지나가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역사하시잖아요. 피할 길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역사들을 놀랍도록 행하시는 것을 실감하면서 살아갑니다. 신앙이 자란다는 것은, 신앙이 온전해진다는 것은 삶의 신앙생활만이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평강이 확대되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 신앙을 갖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 그리스도에게 연결되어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며 살아간다는 것은 그야말로 복 중에 복이라 믿습니다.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교우들 중에는 규모 없이 행하면서 사도들이 전한 말씀의 가르침 또 바른 전통을 따라 행하기보다는 그저 그냥 자기 생각대로, 자기 경험대로, 자기 편견대로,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행했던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일은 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신세만 지는 겁니다. 일은 하지 않고 간섭만 하고 참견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만 만들겠지요. 이렇게 무절제하고 규모 없는 사람들과 함께 있게 되면 낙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런 사실에 대해서 경계하는 거예요. 13절에 보세요. 형제자매 여러분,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하지 마십시오. 선한 일을 하다가도 이런 사람들이 공동체 안에, 그러니까 공동체 안에는 이런저런 사람들이 다양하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도 온전하게 우리를 빚어가시는 거예요. 그런데 낙심하는 일이 생긴단 말이죠. 그렇잖아요. 공동체를 통해서 함께 주의 뜻을 받들고 주의 일을 섬기려고 하는데 말만 만들고 다툼을 일으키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낙심이 되지요. 그래서 권면하는 겁니다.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하지 마십시오. 다른 성경에서 뭐라 합니까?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하지 마십시오. 때가 이르면 거두게 됩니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해 주시죠. 또 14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이 편지에 담긴 우리의 말에 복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특별히 조심하여 그와 사귀지 마십시오. 그리하여 그로 하여금 부끄러움을 느끼게 하십시오. 그러나 그를 원수처럼 여기지 말고 형제자매에게 하듯이 타이르십시오. 여기서 보면 우리가 주목할 건 두 가지죠. 지금 사도 바울이 가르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한 사람의 개인의 주장을 펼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겁니다. 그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거예요. 성령께서 이 말씀 사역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계신다. 그렇게 여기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는 말씀 사역자를 하나님의 사자라 이렇게까지도 생각했잖아요. 그 사람을 높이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 사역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니 그 말씀을 하나님께 받는 말씀처럼 받는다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그런 우리의 자세인 거예요. 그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그 말씀에 복종하지 아니하거든, 그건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 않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하라고요? 사귀지 말라는 거예요. 사귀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귀지 말음으로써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 사람으로 하여금 부끄러움을 느끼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받지 않는 사람들은 부끄러움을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왜요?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존귀 여길 리 없고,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가볍게 여긴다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주의할 건 뭐예요? 이것은 바로 세우고 온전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한 마음이죠. 그렇기 때문에 설사 그러한 사람을 조심해서 사귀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부끄러움을 느껴서 바로 세워지도록 하기 위함이지 그 사람을 치고 내가 심판자가 되고 정죄하라고 하시는 말씀이 아니죠. 그래서 15절에 뭐라 그럽니까? 그를 원수처럼 여기지 말고 형제자매에게 하듯이 타이르십시오라고 말합니다. 이게 참 어렵지만 우리에게 필요한 신앙이 성숙한 사람에게 요청되는 균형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그 말씀 사역자들에 대한 그런 자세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면서도 또 그 말씀을 받지 않고 그 말씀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을 경계하고 멀리하는 그런 마음을 느끼면서도 또한 그러한 사람으로 하여금 부끄러움을 느껴서 오히려 형제 자매로서 온전해지고 다시금 세워질 수 있도록 그 마음을 갖는 것.
우리 마음에서부터 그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이게 참 우리에게 필요한 균형 있는 모습이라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이 온전해지고 또 우리가 다 함께 다듬어지고 또 성숙해가는 그런 신앙인으로 자라갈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여러 다양한 사람들을 공동체 안에 속하게 하심으로 그렇게 함께 세워가도록 역사하시는 겁니다. 사람마다 이렇게 저렇게 모난 부분이 있고 흠이 있고 약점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고 또 함께 세워져 가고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로 이 세상 속에 구별되어서 하나님에게 드려진 그런 아름다운 그런 삶으로 또 이루어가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 두 번째 편지를 마무리하면서요, 이 말씀 사역자인 자신과 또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것을 성도들에게 부탁하잖아요. 1절에 보면은 마지막으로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퍼진 것과 같이 각처에 속히 퍼져서 영광스럽게 되도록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말씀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가 심술궂고 악한 사람에게서 벗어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사람마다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역을 하다 보면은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함께 복음을 위해서 수종 들고 함께 충성하며 교회를 세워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심술궂고 악해서 말만 하고 일만 만들고 낙심하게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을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에게서는 벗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부탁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성도들에게 기도해 줄 것을 부탁할 뿐만 아니라 바울 자신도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지요. 아비가 자식을 품는 그런 사랑의 마음으로 권면과 격려의 말을 덧붙입니다. 3절부터 보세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신실하신 분이심으로 여러분을 굳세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켜주십니다. 우리가 명령한 것을 여러분이 지금도 실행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실행하리라는 것을 우리는 주님 안에서 확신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인도하셔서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것과 같이 사랑하고 여러분이 그리스도께서 인내하시는 것과 같이 인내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편지를 끝맺음하면서 사도 바울은 축복의 기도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간구하죠. 16절입니다. 평화의 주님께서 친히 언제나 어떤 방식으로든지 여러분에게 평화를 주시기를 빕니다. 주님께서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평강의 주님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여러분에게 평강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시며 또 성령 하나님께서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 하셔서 늘 우리를 주관하시고 또 인도해 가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8월 한 달을 주의 은혜 가운데 살며 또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즐겁고 복된 일도 있었고 때로는 아프고 고통스러운 일도 있었습니다. 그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찾고 또 사모하며 또 하나님을 간절히 부르짖는 자들에게 선하게 응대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관자가 되시니 또 그 하나님이 우리의 몸과 우리의 영혼을 붙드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속한 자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가 오늘도 우리의 삶에 지속되게 하여 주시고 또 9월을 시작하며 새로운 한 달도 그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와 그 평강의 열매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들을 지켜주시고 또 우리의 자녀들을 주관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가 주님의 선하신 뜻을 잘 받들어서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기에 부족함 없도록 또 안팎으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과 또 환난 중에서도 믿음을 굳게 지키고 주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인내하는 가운데 선한 열매를 많이 맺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교회가 예배당 재건축을 이제 결의하고 또 진행하고자 하는데 오 하나님, 여러 가지 사회경제적 상황들이 어려움으로 우리에게 있지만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무엇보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한마음이 되어서 또 이러한 예배당 건축이 우리의 궁극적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고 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우리 마을에 잘 펼쳐져 나가는 그런 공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가정들을 지켜주셔서 여러 가지 재난과 또 어려움들 속에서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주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그 마음을 날마다 굳세게 요동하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연로하신 성도들 그 여러 가지 어려움들 속에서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늘 소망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붙들고 하루하루 주님 의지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에 부족함 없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생업과 일터를 주님 축복하셔서 손이 수고한 대로 복을 얻게 하여 주시고 여러 가지 재난과 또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고 믿음 생활하면서 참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일상생활들을 살아가게 부족함 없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 충만케 하여 주심이 주님께서 택하여 부르신 모든 언약 백성들과 가정들 위에, 자녀들과 생업 위에, 고양제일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